이번에 학온동과 함께 하게 된 작품의 주제는 무등산의 아름다운 사계절을 표현한 작품이 되겠습니다. 마을 주민들과 함께 아이디어를 만들어내고 함께 예술 작품, monument를 만드는 것이 저에게 예술가로서 큰 경험이고 좋은 경험이 된 것 같습니다.
선생님들이 너무 잘 가르쳐주시고 그래서 오늘 이번 충장축제가 멋있는 축제가 될 것 같습니다. 재밌는 축제가 될 것 같아요.
네, 저희 충장 거리 퍼레이드를 위해서 여기 선암마을 선생님들이랑 같이 시작을 하게 됐는데요. 저희 선생님들은 이제 국악기를 바탕으로 장구로 치면서 두눔바 가락으로 연주를 하면서 으쌰으쌰 하는 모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선생님들 너무 잘하셔서 너무 기대가 많이 됩니다.
바짝 붙겠지? 많이 이렇게 지나가겠지? 이렇게 이 위로 일회성인 조형물을 만드는 것이 아니고 지역 주민들하고 소통하고 그 지역만의 역사나 그 기억들이나 어떤 무형의 가치들을 표현하는 작업으로 진행이 되고 있어서 흥미로웠고 이 작업을 통해서 개인적으로도 작품의
충장동에서 하는 축제라 주민으로서 겁나게 자부심을 갖고 이번 축제에 열심히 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제20회를 맞은 충장축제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어머님들과 같이 연습하고 있는데 너무 잘 따라와 주시고 <laughs> 잘하셔가지고 즐겁게 연습하고 있고요. 공연 날 어머님들과 같이 공연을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쁘고 저희 마을이 우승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충장동 화이팅!